저는 이제 왜 지금 이 시대에 공부인가, 또는 이제 공부의 주 내용이 주로 이제 두 분 스님들이 다 간화선을 주로 하시니까 왜 간화선인가, 이런 얘기들을 좀 저희 독자들한테 좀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스님부터.
제가 이제 모처럼 선방을 나갔어요. 한 3, 40년? 30 몇 년 선방 나가서 봤는데 스님네들이 공부 못하는 건 아니에요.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하려고 하고 또 질서도 잘 지키고 새삼스럽게 나갔지만 잘하고 살아서 아유, 내가 대중공양 많이 올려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오히려 생각보다는 열심히 살고 있는 것 같다. 단 선지식 의지한다든지 또 나름대로 그런 어떤 입장들이 필요할 건데 혼자 공부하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대화가 단절된 건 아닌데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소통이 좀 덜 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은 받았는데 삶은 충실하게 아주 열심히 살고 있는 걸 봤어요. 아, 선방에 희망은 있구나.
재가자 지도를 많이 해오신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래서 좀 그쪽 측면에서는 어떻습니까? 재가자들의 지금 뭐.
재가자는 제가 한 300회 이상 수행을 일주일, 한 번 하면 일주일인데 300회 이상을 했죠. 그러니까 이제 남들보다 수행을 가르칠 수 있는 기회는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특출난 재가자들도 있고, 이제 보편적인 다 이제 재가자들의 어떤 입장이니까 변화하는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변화했다고 해서 다 선지식되는 건 아니고, 예, 변화해서 더 참 큰 정진, 깊은 정진, 끊임없는 자기 연마랄까 그런 어떤 계기를 통해서 도반이라든지 눈 밝은 선지식을 또 만나서 탁마를 하고 자기를 더 승속간에 다 마찬가지겠지만 연마를 해야 되는데 재가자들은 그런 기회가 없잖아요. 특별히 출가에 준하는 그런 입장에서 수행을 한다 하는 것은 몰라도 재가자가 전문 수행자가 된다 하는 것은 극히 제한적이고, 그래서 재가자한테 희망을 안 건다 하는 게 아니고 출재가를 떠나서 수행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방법론, 이런 것을 이제 많은 스님네들이 공감대를 형성해서 이걸 알리는 역할을, 알려가지고 누구나 다 수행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죠.
금강 스님 어떻게 보면 늘 대중적으로 공개적으로 이렇게 해왔는데 어떻습니까? 이게 공부가 왜 중요한 겁니까? 왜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까?
공부의 이제 그런 방법으로 완전히 하나로 결집된 게 이제 간화선, 이제 화두를 들고 하는 이제 간화선인데, 사실 그 현대인들한테 가장 맞아요. 현대에 와서는 이 욕망이 과학을 만나면서 이 욕망이 극대화되어지고 그러면서 훨씬 번뇌가 더 많아진 거죠. 그리고 비교하는 게 훨씬 더 많아졌고, 정보만 하더라도 하루에 얼마나 많은 정보들이 들어오는지, 그 속에서 이 복잡한 현대사회 21세기에 살면서 비교하고 또 갈등하고 또 그런 분별하고 하는 이것들이 사람을 얼마나 소모하게 하는지, 그런 측면에서 현대인들이 옛날 사람들보다, 옛날에는 또 특히나 이제 그 인격 완성적 측면이 훨씬 더 많았어요. 그런 교육들이 훨씬 대부분이었죠. 사람의 일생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고민도 많이 하고 또 그런 컨텐츠들이 훨씬 더 많았던 거죠. 현대에 와서는 너무나 많은 정보, 너무나 많은 비교, 그 속에서 개인주의화 되어지고 또 이제 비인간화 되어지고 이제 그런 것들이 훨씬 많아지면서 갈등도 훨씬 더 극대화되어지고, 이런 속에 가장 단순한 수행, 이게 훨씬 더 분석적인 공부보다는 이 직접적인 수행을 하는 것, 이것의 가장 핵심이 저는 그 화두를 하나 들고 참선하는, 바로 이게 이제 현대인들한테 가장 맞는 방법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좀 따져 물어야 될 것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laughs> 좀 놀라운 게 사실 이제 그 절들이 운영되는 방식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좀 기도, 축원, 뭐 제사 이런 것들이 이제 거의, 그리고 이제 한쪽에서 또 이제 뭐 문화재 관람료 같이 이제 뭐 그런 부분인데, 제가 듣기에는 뭐 잘은 모르지만 안국선원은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수행, 특히 간화선을 가지고 이렇게 그 주로 프로그램을 운영하시고 그런 것들이 운영된다는 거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예.
도대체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사실은 <laughs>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접해본 사람들은 좀 잘 알겠지만, 그래서 조금 소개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글쎄 다 망한다 했으니까. 간화선 하면은 간화선을 제대로 알고 하면 좋은데 또 간화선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관리도 해야지. 조직만 잘한다고 해서 사람 모입니까? 조직 관리가 필요한 거지. 그 대신에 관리도 공부된 사람의 어떤 입장은 관리하기가 좀 수월합니다. 예. 사회도 조직화시키고 조직 자체가 형성되면은 사람 따라서 관리가 잘 되는 데도 있고 엉망진창 되는 데도 있고 이런데, 체험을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것은 사실이에요. 수행의 결과물을 가지고 말을 하면은 믿음이 형성되니까. 근데 이제 체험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이 삿되면 이게 곧 곤란하거든. 근데 정법으로 이제 믿음을 내게 하고 그것이 검증돼야 돼요. 그냥 무조건 자기 혼자서 검증했다 이런 거 가지고서는 세상이 더더욱 안 믿을 수도 있으니까 부처님 법을 통해서 이게 검증돼야 되는데, 저 자신을 검증해 줄 사람도 특히나 없어요. 제가 저를 검증한다 하는 건 무서운 거고, 그렇다고 해서 이걸 바깥으로 드러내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공개했죠. 누구나 다 들어와서 살펴보고 비판할 건 하고 수용할 건 해라. 그러면서 제가 대중성, 대중하고 가까이 해야 되는 어떤 필요성도 느끼고, 왜 독선적으로 혼자서 뚝 떨어져 나가지고 독학처럼 살면 안 되거든요. 대중 속에 들어가서 너나 없이 누구나 다 보편타당한 어떤 가치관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지녔을 것 같으면은 뭐 소통하고 대화 못할 까닭이 뭐 있습니까? 이제 그러면서 이제 넓혀가는 거지. 예를 들면 제가 그렇게 생각해요. 예를 들면은 계 하면은 지켜야 된다. 이건 뭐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지키기 위해서 계가 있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조금 더 한 걸음 나가서 베풀어야 된다. 계락하는 것은 베풀기 위해서 있는 거지 지키기 위해서만 있는 게 아니다. 지키는 것은 기본이다. 지킬 줄 아는 사람이 남을 위해서는 베풀어야 된다. 무조건 나도 지키니까 너도 지켜라. 이건 위험천만한 발상이다. 믿음을 내게 해서 들어온 사람들로 하여금 근기 따라서 전부 다 모습을 달리하는데 거기 따라서 눈높이에 맞는 입장들을 전개함으로써 받아들이게끔 참 모양을 쓰면은 그 당사자들은 얼마나 편안하겠냐.
그렇지 못한 사람한테 무조건 이거 하면 되고 이거 하면 안 되고 하는 식으로 딱딱 잘라버리면은, 물론 그것도 뭐 틀린 소리는 아니지요. 다 내용이 그런 거니까. 그러나 지혜로운 눈을 뜬 사람들이 앞장서서 열어 보여주고 또 들어온 사람들을 잘 갈무리해서 포용하고 그 사람들한테 참 스스럼 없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베푸는 것이 계의 본질이 아닐까.
저희가 좀 깊게 들어가야 될 부분이 사실 간화선 부분이 지금 스님 말씀도 가장 현대인한테 맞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 안국선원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읽어내셨어요. 근데 그냥 객관적인 입장에서 저희가 그냥 제가 이제 출판을 하는데 제일 안 나가는 책이 간화선 책입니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이렇게 농담 삼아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사실은 현대인들의 다수가 대중들의 다수, 그러니까 물론 이제 간화선은 처음이고 또 지도자가 있을 때 그것이 이제 빛나는 수행법이기 때문에 이제 하는 이제 그런 그 특성 때문이기도 한데 어쨌든 일반인들 볼 때는 일단 간화선 그러면은 용어부터도 한자어고 그리고 저 옛날 중국에서부터 나왔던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대 왜 잘 제일 맞지? 라고 하는 것들에서 일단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좀 그 간의 지도를 통해서 느끼셨던 것들 좀 말씀을 좀 풀어주시면은 좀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대는 과거에 비해서 빠르게 흘러가니까 너무 바쁜 생활들을 하고 있고, 일주일 시간 빼기도 아마 현대인들한테는 쉽지 않을 겁니다. 뭐 1년을 시간 빼라 하면은 직장 그만둬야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뭐 수행자라 하면은 평생을 수행해야지 되는 입장이니까 수행도 어려운데 또 어떤 수행을 해야 될지 그것도 참 가름하기 어려운 그런 시점이죠. 근데 이제 간화선 수행은 하기 따라서 그 스승을 만나면은, 가르치는 사람을 제대로 만나면 일주일 안에 그 어떤 수행 체험을 할 수 있는 결과물이 나오니까 그 바쁜 생활하는 사람들한테는 인연을 만나면은 간화선 수행이 그래도 가장 쉽게 빠르게, 왜 간화선은 종교에 상관없이 남녀노소 누구나 인연만 만나면은 수행도 할 수 있고 체험도 할 수 있는 그런 가르침이기 때문에 감히 이제 그런 말씀을 올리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그 간화선 수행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은 전문가가 알아서 하는 거고, 그 간화선 수행을 만난 당사자들은 시킨 대로 할 수밖에 없는 현실 아닙니까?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그 입장을 하락하는 대로 쫓아가는 것이니까, 그냥 비유하자면은 눈 감은 사람은 눈 뜬 사람 만나야지 안내를 제대로 받을 수 있는 것처럼, 눈 감은 사람이 눈 감은 사람 안내하는 것도 그거는 알 수가 없고, 누가 눈 떴는지 감았는지 하는 것도 물론 눈 감은 입장에서는 알 수 없지만, 인연 따라서 눈 뜬 사람이다 하고 믿어지는 수행자를 통해서 어떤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을 적에 수행의 결과가 그 답을 드러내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직접 아마 수행 체험을 해보면은 간화선 수행이 현대인한테 왜 맞다 하는 것을 직접 실감하게 되는 거죠. 말 들어서 그렇다 저렇다 하는 말은 그림의 떡이지, 그게 아무리 봐봐야 뭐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요. 그래서 직접 이제 간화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인연을 만나서 본인이 해보면은 아니다 아니다 얘기할 것도 없어요. 아, 이래서 간화선 수행이라 하는구나. 그 까닭을 알게 되는 거죠.
근데 네, 그러죠.
스님도 이렇게 그 참선한 향기라든가 오랫동안 수행지도를 하다 보면은 간화선 수행지도를 주로 하시죠.
네, 네,
그랬을 때 그 학생들이, 그러니까 그 수련생들이 이 그 공부 진전 정도에 따라서 상당히 다양한 차이를 보일 텐데, 그때는 좀 어떻게 지도를 하세요?
네, 네, 네. 저는 이제 스님은 거의 한 100명이 넘는 뭐 200명 이런 사람들 한꺼번에 이렇게 지도를 하시는데, 저는 이제 딱 20명만 해요. 그래서 1대1 면담을 계속 합니다. 그러면서 보이는 거죠. 그냥 그건 뭐 거짓말 할 것도 아니잖아요. 공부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럼 진전이 있습니까? 이렇게 1대1 면담을 하고 나면?
예, 예. 근데 이제
1대1 면담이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우리도 100명, 200명 놓고 하지만 1대1 면담 안 한다고 못 봐요. 그 독대해야 돼요. 그래 해야지 독참이지. 독참을 하게 할 수 있는 힘을 가져야 돼요. 독참 때 이게 점검이 되거든.
예전에는 이제 뭐 방장실 입실 제도가 있어서 입실 폐가 있어서 그 석 달 동안 자기 앞에 오면 그 패 들고 이제 방장실에 들어가는 게 전통이었다고 하고, 제가 이제 모실 때, 서홍 스님 모실 때는 이제 그 선방에 두 번 올라오시더라고요. 두 번 올라오셔서 1대1 독대를 했어요. 예. 죽비로 한번 장군죽비로 등짝 한 번씩 후려치고 쫙 한 바퀴 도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명씩 방장실로 불러서 다 독대를 한 차례 두 번 했어요. 네, 그렇게 하니까 아주 그냥 이 머리에 뭐가 쓰는 것처럼 아주
그렇지. 생명력이 있는 거지.
공부의 마음이 그냥 확 일어나죠. 예.
활구를 걸어주고 활구를 유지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 활구를 깨려고 마구니들은 장난하니까. 그 상태가 지속되면은 자기 마구니 집이 무너진다 싶으니까 방해가 극심하게 나타난다고요. 이 좋은 방해도 있고 안 좋은 방해도 있고 묘하게 막 이상한 것들이 심리적으로 일어나니까 그걸 화두로 딱 극복하게 만드는 어떤 장치를 선지식은 갖고 있다고요. 그럼 처음 하는 학인들이 처음부터 갖고 들어온 적은 없거든. 그러니까 갖고 들어오면 쉽지. 알고 가는 거니까. 모르고 가는 것이니까 선지식의 어떤 진함, 안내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까닭이 있는 거죠.
좀 선지식이랄까 지도 하는 부분에 점검 속 그 점검을 받으면서 그야말로 제대로 화두가 걸리고, 그 화두라는 것은 활구여야 되고 죽어있는 사구가 아니고 활구여야 되고, 실질적으로는 자기 마음의 벽, 뭔가 자기의 경계, 자기 한계와 싸워서 그걸 돌파해 나가는 그런 거지 다른 게 아니다.
예.
이런 말씀이신 것 같고요.
그게 집중 수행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나서부터 계속 만들어낸 것이 뭐냐면 나라고 하는 나의 영역이거든요.
예.
이 벽이 깨져야 되거든요. 이 벽이 안 깨지면 거기서 수많은 문제가 일어나는 거죠.
그냥 좀 대중적 입장에서요. 또 시간도 제약이 돼 있으니까 제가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선이 왜 좋은 겁니까? 일반 사람들한테. 그리고 그 생활에 나가는데 무슨 도움을 줍니까? 많은 고민과 많은 그 과제를 갖고 살아가는 중생들인데
엄청, 저는 이 선을 만난 것이 40몇 년 됐어요. 근데 가면 갈수록 좋아요. 날이 가면 갈수록 한 번도 침체된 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후회가 안 따르고 뭐 성찰한다 이런 어떤 개념은 벗어던진 지 오래된 것 같은데 건방진 소리 같은데 늘 그냥 좋은 거야. 선을 직접 체험해봐야지 선을 알지. 개념적으로 선 얘기해봐야 추상적인 거다. 실질적으로 탁 맛보는 순간에 변화를 느낀다. 엄청난 변화가 느껴진다. 그런 변화를 직접 체험하고 생활해 가는 거하고
자잘한 고민이 없어지는 겁니까?
삶의 질이 바뀌죠. 그런 어떤 근원적인 데서 오는 선을 체험하면서 제일 먼저 내가 느낀 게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두려움 사라져.
예. 공포심이 많이 줄어들었다고요. 다 없어졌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상한 거고. 그러면서 뭐 호기심 뭐 이런 것들이 많이 희석됐다 그럴까? 그러면 경보는 눈이 커졌어. 눈과 귀가 새로워졌다고요. 그 보고 듣는 어떤 힘이 다른 차원에서 생긴 것처럼. 근데 그걸 어떻게 공개적으로 내가 그렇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소질이 아니야. 그런 입장이 아니라고. 좋긴 좋은데 이 좋다 하는 표현을 어떤 식으로 좋다고 표현해야지 이 다 전부를 표현할 수 있는 거냐. 이게 고민이요.
스님은 어떠십니까?
사실은.
이제 어느 순간에 내가 만든 그 생각에 착각하지 않게 되는 것. 예. 직관이 있는 거죠. 직관. 뭐냐면 그 속에는 그러니까 과거를 생각하지 않고 과거 후회나 이런 것들이 없고 이 직관 안에 과거의 경험, 지식, 정보도 사실은 살아있게 되는 거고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해서 추측 상상을 하지 않게 되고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는 거 그렇게 <laughs> 이야기.
그렇죠. 어디에도 머물고 집착하지 않고 그냥 흐름에 맡기고 사는 그런
예.
지금 현재 충실하고.
삶이니까 그냥 어찌 보면 자유스럽다 그럴까? 말로 하자면 그런 거죠.
홀가분해진 것도 자유로움, 어디에도 집착하지 않으니까 그 자유로워진 거죠. 그 다음에 또 뭐 어디 있건 고요하죠. 평화로움이 거기 있고 늘 만나는 것마다 새로우니까 이게 그 행복이 거기에 있는 거죠. 매 순간에.
아까 말씀 중에 이제 명상하고 선하고 차이를 조금 말씀해 주셨어요, 사실은.
예.
근데 요 지금 특히 이제 명상이 상당히 많은 서구도 그렇고 이제 한국 사회도 많이 유행한다고 그럴까? 또 많은 사람들에게 마음을 안정시키는데 또는 심리 치료라든가 우울증, 정신병 치료 이런 데 많이 활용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기여하죠.
그래도 분명히 뭔가 좀 차별성도 있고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명상과 선에 대해서 좀 정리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이제 그 명상, 마음 공부하는데 그 자꾸 그 상을 짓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어떤 단계 구분을 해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그걸 그렇게 하는 것이
모양을 만들지. 지금 사회학적 교육이 점차적으로 발전해 나가는 공부를 배우잖아요.
예, 예, 그러죠.
이해하고.
예.
그러니까 훈습된 게 있다고 우리한테. 그러니까 점차적으로 모양을 쓰면 이렇게 된다 하는 과정을 전부 다 엮어서 얘기하니까 명상도 마찬가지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 이런 게 있잖아요. 하는 재미도 있고 실제로 그렇게 되니까 된다 하는데 즐거움이 있고 그게 자기도 모르게 빠질 수가 있다고. 그게 상인데 상아니라고 생각한다고요. 자기도 모르는 상을 짓고 있으면서도 이게 상인지 아닌지 구별이 안 돼요. 왜 그걸 가릴 수 있는 힘이 아직까지는 없어요. 근데 이제 선은 다른 차원이에요. 그러니까 선을 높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결국은 명상을 해도 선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처음부터 선을 하는 거하고 명상을 거쳐서 선을 하는 거하고, 근데 명상을 거치면 선을 못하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 명상에 머물고 끝난다고요. 왜 이게 좋으니까 명상하지 말아라 하는 게 아니에요. 명상을 해라. 그렇지만 명상에 머물고 집착하지 마라. 흘러가라. 명상도 잠시 잠깐 지나가는 인연에 불과한 거니까 더 큰 인연으로 거듭나라. 더 큰 공부해라. 이렇게 얘기한다 하니까 자꾸 그것도 또 상내는 거랑 같은 거니까 뭐 크고 작은 게 또 있는가? 이렇게 오해할까비 말하기가 참 복잡한데, 왜 부처님 공부 불교를 통해서 증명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아무리 얘기해봐야 부처님 가르침만 하겠나.
그러면 좀 과학의 시대라고 그럽니다. 사실은 옛날에는 이제 뭐랄까 과학이 좀 덜 발전할 때는 천체라든가 우주 또는 뭐 인간, 뭐 자연에서 많이 몰랐는데 지금 상당히 많이 발전해가지고 많이 알게 되면서 그래서 이제 혹자는 종교의 역할이 줄어들었다. 종교가 이제 축소되고 있다. 이렇게 되고 있는데 종교와 그러니까 종교는 좀 보편적인 종교는 그렇고 불교와 과학과의 관계는 좀 어떨 것 같습니까?
과학보다 못한 종교는 도태당하는 거죠.
음,
예. 과학과 합치된다든지 과학보다 앞서가는 가르침은 아마 인류와 더불어 살아남을 거예요.
음,
왜 거기서 제대로 된 가치를 뽑았을 수 있으니까.
음.
사실 과학이 발달한 것은 인간의 욕망이 극대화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기에서 오는 정신적 문제들이 훨씬 더 많아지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게 수행이 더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 부처님의 가르침, 또 거기에 수행, 이제 좀 더 좀 순도가 높은 그런 수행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랬을 때 불교의 역할이 지금 수행, 뭐 갈등의 뭐랄까 조정, 치유? 이런 게 좀 주요한 역할이 될까요? 어떨까요?
수행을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분위기를 어떻게 연출하느냐. 이제 하려고 한다고 해서 수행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안 만들어지니까 수행하고자 하는 사람은 언제든지 수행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것이 굉장히 필요한데 아직까지는 그런 분위기가 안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 수행의 필요성은 알고는 있는데 어디 가서 어떤 수행을 해야지 나한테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지에 대해서 믿음이 약해요. 실제로 하고는 싶은데 해서 또 좋은 결과 오느냐 하는 것도 또 회의가 올 수도 있고, 이제 그런 어떤 입장 정리들이 종교계에서 먼저 그런 입장 정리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 아니냐. 근데 세상 사람들이 먼저 알고 얘기한다 하면 종교 무용론 나오는 거지 종교가 왜 필요하겠어요? 종교가 역할을 하려고 하면 세상 사람들이 가려운 곳, 아픈 곳, 어려운 그런 어떤 입장을 미리 알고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종교계에 있을 적에 믿음이 더 커지고 신뢰하는 거지, 그런 게 안 되면은 신뢰가 깨진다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종교는 외면당하니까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저는 이제 희망을 어디서 찾을까 그 고민들을 했어요. 그래서 한국 사회에서 어디서 희망을 찾을까? 대부분 희망을 찾으면 언론이나 교육이나 종교인데, 언론에서도 찾을 수가 없고 교육에서도 찾을 수가 없고 종교에서도 거의 찾을 수가 없는 입장인데, 그래도 찾는다면 제가 이제 서 있는 입장에서 보자면 한국의 종교에서 찾아보자면 불교에서 찾아야 된다.
오셨을 거야.
불교에서, 한국 불교에서 그러면 다 훑어보면 거기서 어디서 제1 희망을 찾을 수 있느냐. 그래서 아, 교육이다. 그래도 그래서 교육 현장에 들어가야 되겠다. 그래서 승가대에 간 거거든요. 승가대에 가서 한 사람이라도 난 건져야 되겠다. 그래서 나보다 더 훌륭한 그런 스승들이 나올 수 있도록 그런 역할들을 이제 뭐 그동안에 쭉 해왔던 것들을 거기다가 쏟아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많은 그런 스승들이 생겨나야 이 역할들을 충분히 세상을 위해서 할 수 있지.